멀구슬나무에 놀라는 것 세 가지. 안녕하세요. 우면산의 야생화저널입니다. 요즘 제주도와 남해안 등 따뜻한 지역에 가면 파란 겨울 하늘을 배경으로 노란 열매를 주렁주렁 달고 있는 나무를 볼 수 있습니다. 멀구슬나무입니다. 몇 년 전 신안 퍼플섬을 다녀올 때 곳곳에, 특히 인가 주변에 이 나무가 많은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. 서울 주변에서는 보기 힘든 나무이기 때문입니다. 제주도와 남해안에 왜 이렇게 멀구슬나무가 많은지 궁금했습니다. 어기에 이 나무가 없는 동네가 없다시피 했고 멀구슬나무를 가로수로 길게 심어놓은 동네도 있었습니다. 이 나무가 성장이 빠르고 재질이 단단하며 무늬가 아름다워 이 나무로 가구나 악기를 만들었다고 합니다. 예로부터 딸을 낳으면 시집갈 때 장롱을 해주려고 오동나무를 심었는데 남쪽에서는 오동나무 대신 멀구슬나무를 심었다고 합니다. 노란 대추 모양의 멀구슬나무 열매는 새들의 먹이라고 합니다. 옛날에는 아이들이 이 열매를 먹기도 했다는데 요즘에는 동네마다 아이들이 귀해서인지 나무마다 열매를 온전히 주렁주렁 달고 있었습니다. 열매 속에는 굵은 알갱이가 있는데 절에서는 이 알갱이로 염주를 만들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멀구슬나무라는 이름은 나무구슬, 즉 목구슬이 변한 이름이라는 설이 있습니다. 늦은 봄부터 초여름, 멀구슬나무 꽃을 보면 너무 아름다워 또 한 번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. 멀구슬나무 꽃은 연보랏빛으로 자잘하게 핍니다. 꽃을 보면 꽃잎과 꽃받침 조각이 각각 대여섯 개씩 있고 가운데에 자주빛인 독특한 원통 모양이 있는데 열 개의 수술이 합쳐진 것입니다. 어느 해 오월 내장산 가는 길에 차를 세우지 않을 수 없는 일이 생겼습니다. 내장산 입구 마을에서 연보라색 꽃이 잔뜩 핀 나무를 보았기 때문입니다. 자세히 볼 필요도 없이 멀구슬나무인 것이 분명했습니다. 차를 길가에 주차하고 다가가니 멀구슬나무 꽃에서 나는 고급스럽고 향긋한 냄새가 밀려왔습니다. 고급 향수를 닮은 매혹적인 향기였습니다. 멀구슬나무는 히말라야 등 아시아와 호주 원산이지만 우리나라에서 오래전부터 심어 키운 나무입니다. 남부지방에서만 자라기 때문에 중부지방 사람들에겐 다소 생소할 수 있습니다. 제주도와 남해안에 가면 동네마다 어느 곳은 집집마다 멀구슬나무를 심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유명한 그림 속에서도 이 나무가 있는 것을 보고 놀란 일이 있습니다. 어떤 그림이냐면 이중섭의 섶섬이 보이는 풍경입니다. 영상에서 오른쪽 위쪽에 노란색으로 그려진 나무가 멀구슬나무입니다. 화가 이중섭은 육이오 때 제주도로 피난을 와서 일 년 정도 서귀포 항구가 내려다 보이는 초가집에서 셋방을 살았습니다.
천구백오십일 년의 일입니다. 섭섬이 보이는 풍경은 그의 집 앞마당에서 그린 풍경이라고 합니다. 이중섭은 가고 없지만 그림은 남았고 그림 속 멀구슬나무도 그대로 남은 것입니다. 그가 머물던 집 마당에 있는 멀구슬나무는 아직도 해마다 풍성한 열매를 달고 있다고 합니다. 제주도 시절도 가난했지만 이중섭이 행복했을 거라고 합니다. 사랑하는 아내 남덕과 아이들이 함께 있었기 때문입니다. 섭섬이 보이는 풍경 등 당시 그림이 따뜻한 분위기인 것으로도 짐작할 수 있습니다. 멀구슬나무가 이중섭이 가장 행복했던 시절에 그린 그림에 남아있는 것입니다. 가족은 천구백오십일 년 말 부산 판잣집으로 이주했고 이듬해 아내와 자식들은 생활고를 견디지 못하고 일본으로 떠났습니다. 고맙습니다.